아이좋아와 함께하는 쿡앤톡!
톡!
짠! 안녕하세요, 아이좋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썽냥입니다.
네, 성냥님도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
네.
아, 요즘 너무 가을가을하죠.
<laughs> 네.
네, 낙엽도 또 많이 떨어지고. 근데 우리 요즘 깊어가는 밤, 우리 저번 주에 야식 배웠잖아요.
네. 맛있.
야식 해보셨어요?
집에 와서 바로 해 먹었어요. 정말 맛있었더라고요.
진짜요? 직접 하신 거예요?
직접. 신랑 안 시키고 내가.
잘했네. <laughs> 좋아하셨겠어요.
<laughs>
유튜브 하면서 뿌듯한 하루였던 것 같은데 남편분께서는 이런 것도 해주는구나 막 이렇게.
예, 그렇죠.
그렇죠.
맨날 사 먹다가 이제 직접 해주고 둘이 소주도 한잔 하고.
그랬구나.
<laughs> 네.
그래요. 그러면 우리 이번에는 또 가을에 또 맞는 맛있는 간식을 준비하셨다고 하는데 좀 특별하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이번에 제목이
네. 아니, 햄버거 만들 거예요. 근데 햄버거인데 저희가 일반 햄버거 생각 동그란 그 햄버거 빵 위에 들어간 햄버거인데 오늘은 특별한
네. 네모난?
내 얼굴 닮은 네모난 햄버거.
네모난 햄버거.
<laughs>
그러면 아이들이 햄버거 하면 동그란 패티만 생각하잖아요. 빵이랑 패티 이렇게 생각하는데 식빵으로 만드는 우리 또
식빵 토스트 햄버거. 짱 맛있는.
짱 맛있는 식빵 햄버거.
짱 맛있는 식빵 토스트 햄버거.
우리 그럼 오늘 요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럼 우리 이제 식빵 만들어 볼까요?
네. 먼저 깨끗이 씻은 양배추. 양배추를 네.
요즘은 양배추 채칼도 너무 잘 나오더라고요.
잘 나왔는데 오늘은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저희 집에 없거든요.
네. 아, 진짜?
그래도 저 한식 조리사 3번 떨어졌으니까 칼질은 잘할 수 있어요. <laughs>
<laughs> 양배추를 채 썰듯이.
이렇게 해서 반만.
네, 이제 양배추 채를 썰었으니까 양배추에 들어갈 케찹,
케찹, 마요네즈,
마요네즈.
버물버물.
조금 더 양배추를 얇게 채 썰었으면 더 좋았겠다.
얇게. 저 지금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죠?
<laughs> 버터 한 덩어리를 넣고,
싹싹싹.
저는 빵이 2장이 필요해요. 하나는 밑에 깔 거, 하나는 위에 뚜껑으로.
표면이 약간 딱딱한 느낌이 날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빼줄게요. 다 구워진 빵은 한쪽에 딸기잼을 바를 거예요. 제가 사실 딸기잼 좋아하는데 단 거는 또 싫어해가지고 많이 안 발라요. 이렇게 하고,
수제잼을 사용하시면 좀 많이 발라도 괜찮을 것 같아요.
떡갈비 저는 이거 그냥 스테이크.
빵이랑 고기랑 크기가 차이가 많이 나다, 그죠?
안 맞죠? 저는 칼로 한번 조금 다듬어 줘야 되겠어요. 그쵸?
잘라서, 그죠?
그리고 고기가 조금 따뜻해지게 익는 동안 버무려온 이 채소를 다 익었을까요? 속까지?
네.
고기를 요렇게 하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렇게 한 다음에 한번 살짝 더 구우면 될 것 같아요. 미리 그렇게 잘라서 구울 걸, 그죠?
우린 요리사가 아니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뭐든 해보시고 좀 이상하다, 빵의 크기 안 맞다 하면 또 나눠도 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렇죠.
이렇게.
한 번 더 구워주세요. 그렇게.
네.
열기가 있어서.
안 탔지롱.
자, 치즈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처음에 구웠던 빵 뚜껑. 자, 완성.
완성이에요?
끝!
벌써 끝이에요, 이렇게?
끝!
<laughs> 우리 완성된 우리 햄버거 한번 잘라서 맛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네.
그리고 오늘은 저희만 먹지 말고요. 우리 여기 계시는 우리 스태프분들도 한번 같이 맛을 보도록 할게요. 4등분. 우리 PD님도 하나 맛보세요.
그리고
우리 또 <laughs> PD님이 또 음식 맛도 맛보는데도 일가견이 있다고 하시니까 어떠세요, 맛이?
한 입에 앙. <laughs> 한 입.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자, 그럼 우리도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나 한 입에 다 먹어.
잘 안 들어가죠?
응?
맛있다.
응. 이게 다 손끝 맛이라고. 제 손끝에서 우러난 이 그 양념 버무린 거랑 이렇게 한 거 다 이렇게 된다니까요. 맛있게.
먹어, 먹어. 먹어.
<laughs>
아, 근데 성냥님, 요즘 가을이 되니까 막 낙엽들이 떨어지잖아요.
응?
근데 제가 그 예전에 성냥님 봤을 때 그 머릿결, 찰랑찰랑거리는 머릿결을 보고 제가 머리 너무 건강하다 했는데 요즘 머리가 좀 많이 푸석해지신 것 같아요.
지금도 찰랑하지 않아요?
아니, 좀 푸석해 보여요.
<laughs>
요즘 또 낙엽 떨어지듯이 머리도 많이 빠지시죠?
저 여기 머리가 끝이 다 갈라지고 영양분이 없는지 빗을 때마다 요만큼씩 잘려요.
아, 웬일이야.
흰머리도 많이 생기고 탈모도 있고, 여간 스트레스.
그래서 제가 또 준비한 게 있죠.
또 뭐? <laughs>
자, 여기 보이시죠? 네, 우리 모링가 샴푸예요.
언니 지금 영어 읽으신 거예요?
아, 그렇죠.
와.
모링가 샴푸인데요. 이 샴푸는 우리 유해 성분을 다 제거하고 한방 제품으로만 16가지 한방 제품으로 만든 샴푸예요. 그래서 우리 모발 건강하게 빠지지도 않고 건강한 샴푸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요즘 우리 성냥님 머리 보면서 딱 필요한 제품이다 생각을 해서 제가 준비했어요. 요거 꼭 써보시고 건강한 모발로 다시 돌아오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써보고 제가 정말 리얼 후기 다음 편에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이제 우리 건강한 모발 그리고 잘 지키는 우리 저희 이거 또 카페에서 체험단 진행했었고요. 그 다음에 또 공동구매도 저렴하게 할 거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또 우리 오늘 만든 맛있는 간식 또 우리 가족들과 함께 나누고 즐거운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꼭 해주세요.